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앵글 밸브 교체 작업을 진행해 볼 건데요. 어, 앵글 밸브가 오래되다 보면 어, 수도 조절을 하는 밸브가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 강한 힘을 주거나 그랬을 때 앵글 밸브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상태가 어, 그런 상태인데요. 일단 이럴 때는 어, 먼저 이 조절대를 어, 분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어, 이쪽은 온수고 이쪽은 냉수입니다. 어, 냉수를 교체를 하실 때는 메인 계량기에서 잠그셔야 되고요. 온수 같은 경우에는 어, 메인 계량기를 잠글 수도 있는데, 어, 온수 보일러 쪽에 들어가는 직, 직수 밸브만 잠그셔도 제어가 됩니다. 어, 편하게 하실 것 같으면 메인 계량기를 잠그시고, 어, 부득이하게 온수만 잠글 경우에는 보일러 쪽에 들어가는 직수를 잠그시면 됩니다. 어, 지금 상태로는 지금 보일러실에서 직수를 잠근 상태고요. 어, 이쪽에 뜨거운 물 쪽인데 뜨거운 물 쪽이 안 나옵니다. 근데 냉수는 나오거든요. 메인을 잠그게 되면 두 개가 다 안 나오는데 지금 온수만 잠근 상태입니다. 네, 여기서 지금 제가 풀르다가 강한 힘을 주다 보니까 이게 부러졌거든요. 어, 이 오래, 오래된 부속 같은 경우에는 어, 부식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작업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어, 여기는 지금 이 부속이 살아있는데, 어, 니뿔이 살아있는데 만약에 이게 끝에서 파열이 되는 경우에는 어, 칭크들을 드러내거나 벽을 까서 부속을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이 보면은 이제 더블디라고 있거든요. 더블디라든가 구리스 이런 스프레이 윤활유를 이 엘보 쪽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경화돼 있던 게 부드럽게 되고, 어, 큰 공사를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만약 이, 이 니뿔이 중간에 부러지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어, 엘보, 이 수전 엘보에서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사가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니뿔이 돼 있는 상태에서 더블디를 뿌려준 상태에서 더블디를 충분히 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니뿔하고 수전 네, 더블디를 충분히 니플하고 엘보 사이로 테프론 감아져 있는 부분에 뿌려줍니다. 그리고 삼 분이나 오 분이 지난 후에 부드러워진 상태에서 바이스 플라이로 어, 조이셔서 왼쪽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일단 조금이 돌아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조심히 왼쪽으로 돌려주시고요. 네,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다행히 풀리면 네, 돌려주시고 네, 어느 정도 돌아가면 손을 이용해서 풀으셔도 됩니다. 네, 일단은 잘 풀렸고요. 보시면 살이 많이 안 남아 있는데요. 보면 나사선 어, 오래되다 보면 부식이 많이 됐는데요. 어, 다행히 잘 풀렸습니다. 이렇게 풀으시고 이제 새로운 부속으로 연결을 해줄 겁니다. 네, 어, 조절 밸브, 앵글 밸브를 테프론을 감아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조심히 오른쪽으로 감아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으실 때는 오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혼자 찍다 보니까 조금 작업이 수월하지 않습니다. 일부 부, 이게 영상을 찍고 한쪽으로는 또 지금 부속을 연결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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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충분히 안 돌아갈 정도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다시 오른쪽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감으실 때는 어, 조심히 감아주시고요. 아, 작업을 진행하셔야 되고, 젤라든, 젤라드, 젤라라든가 공구를 이용하셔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공간이 좁아서 작업이 원활하진 않네요. 이런 공간은 작은 공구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이쪽은 몽키 스패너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젤라 작은 것도 좋고요. 네, 공간이 좁아서 작업이 원활하질 않네요. 네, 이렇게 조심히 부러지지 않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안 돌아갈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조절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수도를 열어 보겠습니다. 밸브도 열었습니다. 조절대도 연결이 됐고요. 수도를 한번 틀어 보겠습니다. 네, 수도 부속을 다 교체하였습니다. 어, 앵글 밸브 조절대까지 교체를 했는데요. 음, 순간의 선택, 더블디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더블디를 뿌려주면 경화되어 있던 부분이 부드럽게 되기 때문에 더블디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는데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물도 정상적으로 다 잘 나옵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